반갑습니다. 이단사이비 정보센타 정진영목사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로 노정교리 이렇게 말을 합니다. 혹은 약속의 목자 이렇게 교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교리 또한 신천지에서 처음 만들어진 게 아니고 이단 사이비 교주들이 대대로 써먹던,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어지는 이단 사이비 집단들이 바로 쓰는, 많이 사용하는 그런 교리입니다. 이걸 혹은 길예비사자 교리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노정교리, 역사가 반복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뿌리를 세대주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시대를 쭉 여기 예수님까지 시대를 쭉 시대별로 이렇게 나눕니다. 시대로 나눠서 이 구약시대, 그러니까 시대를 여러 구분으로 이렇게 나누는데, 보통 세대주의자들이 구약시대, 그러니까 성부 시대에는 성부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고, 성자 하나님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그 다음에 이제 성령 시대에는 성령을 믿어야 구원받는다, 이런 식으로 세대주의자들이 성경을 칼로 이렇게 자꾸 나눠서 그 시대마다 구원자가 있다, 혹은 시대마다 구원의 방법이 다르다. 구약시대는 여호와 성부 하나님을 믿어야 성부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고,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을 믿어야 구원받고, 지금은 성령 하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 시대다. 이런 식으로 그 예수님 이 부활하신 이후에 그 사도들의 당시부터 이런 많은 이단 사이비들이 나오는데, 이 세대주의 교리는 성경을 완전히 그 분해해서 구원자가 이 하나님이 아닌 인간으로 바꿔치기 하는 겁니다. 구원자를 인간으로 바꿔치기 하는데, 신천지가 말하는 이 노정교리, 이 노정이란 말은 역사가 계속 반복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신천지가 말할 때 노정교리, 약속 목자, 이건 혹은 이 배도 멸망 구원, 배도자 멸망자 구원자, 이런 식으로 역사가 반복한다는 배도 멸망의 교리, 그 다음에 약속의 목자 교리, 이 그의 내용은 뭐냐면 시대마다 시대마다 구원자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천지가 노정교리를 가르칠 때 어떻게 하냐면 신천지는 아담 전에도 인류가 살고 있었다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아담이 분명하게 첫사람 아담 전에 인류가 없었고 하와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라고. 그래서 성경은 분명하게 진화론을 부인하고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아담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첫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우리는 그걸 믿지만 신천지 이만희는 자신이 써놓은 신탄과 천지창조에 보면 인류의 조상이 유인원이라고, 유인원은 원숭이, 결국 아메바 단세포 생물이 진화해서 원숭이가 되었다는 그 진화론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시간 나시면 신천지 이만희 씨가 써놓은 신탄, 그 다음에 천지창조 여기에 보면 신천지 이만희, 그리고 신천지는 하나님의 이 천지창조에서 아담이 첫사람이라는 걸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분명하게 성경은 아담이 첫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담 전에 다른 인류가 존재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 이유가 바로 자신들이 세워놓은 이 노정교리, 약속의 목자, 시대마다 구원자가 있다라는 걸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창세기 1장, 2장, 3장을 비유로 풀어서 아담 전에 인류가 존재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천지의 노정교리를 보면 처음에 아담 전에 인류가 타락을 해고, 아담 전에 인류가, 신천지 쪽 주장입니다. 아담 전에 인류가 있었는데 그 인류가 사탄으로 인해서 타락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아담이라는 한 약속의 목자를 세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약속의 목자가 배도함으로 멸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한 목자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백성들과 약속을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과 약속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이 또 배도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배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통해서 멸망을 시켰다는 겁니다. 항상 멸망할 때는 이방의 사탄의 한 목자가 들어와서 이들을 멸망시켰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또 다시 심판을 하고 약속의 목자를 보내서 구원하게 되고, 이게 계속 배도, 멸망, 구원의 반복적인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천지가 주장하는 약속의 목자, 약속의 한 목자, 시대마다 다른 구원자가 있다. 배도, 멸망, 반복된 노정의 교리, 노정의 과정을 거쳐서. 그러니까 신천지가 말하고 싶은 배도, 멸망, 구원, 그 다음에 시대별 구원자, 이거의 결론은 뭐냐면 아담을 타락한 세상이 타락한 가운데 있을 때, 세상 사람들이 타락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영계를 다 지으시고 나서 육계의 사람 몸에 들어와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키려고 했는데 한 목자 아담을 세웠는데 아담이 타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노아라는 약속의 목자, 시대별 구원자를 세웁니다. 근데 이 노아 시대 때도 타락하게 됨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이라는 새로운 약속의 목자, 새로운 구원자를 세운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도 역시 타락하게 되고 결국은 배도하고 멸망시키고 다른 구원자가 보내고, 그래서 아브라함, 노아, 아담, 노아, 아브라함, 그리고 모세, 그리고 여호수아. 하나님께서 시대마다 하나님의 영계에 있는 영들과 이 땅에 있는 육계에 살고 있는 이 사람들을 하나로 만들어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키려고 했는데 그들이 계속해서 배도하고 멸망, 그 다음에 또 다른 약속의 목자를 해서 배도하고 멸망하고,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마지막 시대에 아브라함, 노아, 아브라함, 모세, 여호수아, 그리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시대마다 이렇게 보냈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배도, 노아 배도, 아담 배도, 모세도 배도, 여호수아도 배도. 예수님에 와서는 예수님도 실패했기 때문에 또 다른 구원자, 이 마지막 시대에 또 다른 구원자 바로 이 이만희 씨를 약속의 목자로 보냈다는 게 신천지가 주장하는 약속의 목자 교리, 노정교리, 배도 멸망. 이게 그 길 예비 사자 교리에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 먼저 와서 길을 예비하고 왕의 길을 예비하고 그런 부분에서 대대로 이단 사이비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변경되면서 내려온 이 교리인데, 또 어떤 이단 사이비들은 성부시대, 예수님 성자시대, 성령시대, 시대마다 이렇게 다른 구원자가 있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들의 무엇이 잘못됐는지, 예수님을 지금 똑같은 인간으로 취급해 버린다는 겁니다.
이들은 결코 구원자가 아닙니다. 이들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고 죄인들입니다. 아담 시대에 아담을 믿고 노아 시대에 노아를 믿어서 노아를 따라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 아담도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고 노아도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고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습니다. 시대마다 구원자는 오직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이 구원자인데 이런 약속의 목자, 이 노정교리, 시대마다 어떤 구원자가 있었다. 하나님이 이런 인간을 들어 쓰셨다. 이건 결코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이런 똑같은 인간 취급하는 것 자체가 아주 잘못된 이단 사상이고 사탄의 계략이라는 걸 우리 성도님들이 정확히 파악하셔야 됩니다. 노아 시대 때 사람들이 노아를 믿고 따라서 구원받았다? 노아가 하나님에 의지하고 하나님을 통해서 구원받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이지 이런 인간을 믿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교리를 짜맞추기 위해서 많은 성경 구절을 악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 신천지가 말하는 약속의 목자, 배도, 멸망, 구원, 시대별 구원자가 있다. 이런 주장들이 얼마나 비성경적이고 우리 성도들을 미혹하기 위해서 얼마나 치밀하게 성경을 끄집어서 여러분들을 미혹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노정교리 혹은 약속의 목자, 시대별 구원자가 있다. 배도, 멸망, 구원. 이 교리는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아담을 목자로 세웠는데 아담이 배도하고 멸망하고, 노아 시대에 노아를 구원자로 세웠는데 또 이 사람이 배도하고 멸망하게 되고, 아브라함, 모세, 여호수아, 그리고 예수님도 결국은 실패해서 다른 구원자가 필요하다. 다른 약속의 목자가 필요하다. 그가 바로 이만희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예언은 예수님이 성취하시고 신약의 예언은 이만희가 성취하는데 그 약속의 목자 이만희를 통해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이런 잘못된 교리라는 것, 우리 성도님들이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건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이지 이런 인간들을 믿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이제 여섯 번째 실상교리입니다. 여섯 번째 실상교리.
실상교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실상교리. 이 신천지인이라고 그려놓은 이유는 여러분들이 신천지인들이 말하는 그 내용을 들을 때 우리가 이 산을 먼저 산의 형태를 봐야지만이 이 산에 있는 나무의 정체가 뭔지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이 나무 하나하나의 이 정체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신천지는 성경을 볼 때 먼저 성경은 언약서이고 성경의 내용은 역사, 교훈, 예언으로 되어 있고 이 예언은 비유로 봉함되었다. 그리고 이 예언은 반드시 실상으로 나타난다. 예언한 부분이 사건으로 나타난다라고 주장하는 게 바로 신천지의 실상교리입니다. 이 신천지의 실상교리의 핵심은 뭐냐면 과천에 1966년도부터 시작된 과천의 유재열 장막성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건 역시 박태선 전도관 출신들 그 때부터 나온 아주 이단 사이비 집단입니다. 이단 사이비 집단인데 이만희 씨가 박태선 전도관에서 한 10년 있고 유재열 장막성전, 그 다음에 백만본 재창조교회 이단 계보들을 있는 그런 단체에서 그런 집단에서 계속 하다가 1984년 3월 14일 날 자기들의 교회를 차리게 되는데 마지막에 이만희 씨가 유재열 장막성전이라는 곳에 있다가 나와서 유재열 장막성전에 있던 성도 신도들하고 자기 교회 신도들하고 이렇게 어떤 갈등 상태에 놓이게 되고 결국 장막성전에서 일어났던 그 사건을 요한계시록으로 풉니다. 그러니까 장막성전에서 일어났던 사건을 요한계시록에서 나타난 사건으로 짜맞추기를 합니다. 그 내용이 보통 그 내용이 어떤 것이냐면 당시에 대한민국의 1979년 이쯤에 이단 사이비, 우리나라 이 정부가 너무 혼란스럽다고 하니까 우리나라 정치, 경제, 문화 이쪽으로 1970년대 말 80년대 초반에 이 나라가 너무 혼란스럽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 문제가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정부에서 사이비 종교 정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사이비 종교 이 정화 작업을 하는 이 과정에 그 유재열, 과천 유재열 장막성전 이 교회도 거기에 걸려서 이제 이 장막성전을 문을 닫아야 되는 그런 시점에서 이 장막성전의 기존의 잘못된 교리들, 그러니까 이단 사이비 이 교리들로 잘못된 이 사이비 집단들을 해서 정화하고 바르게 안내하기 위해서 청지기 교육원이라는 이 실상교리는 과천 유재열 장막성전에서 일어났던 사건을 요한계시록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이렇게 짝맞추기 형식으로 풀이를 해놓은 교리를 신천지가 주장하는 실상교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재열 장막성전에 유재열 아버지가 유인구고 그들 전에 김종규라는 호생기도원이 있었습니다. 결국 그래서 호생기도원의 김종규라는 원장이 물러나고 거기에 있던 성도들이 모여서 유재열 어떤 장막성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유재열 장막성전에 제사장을 비롯한 7명의 그 교회 이 성전 일을 맡아보는 유재열과 그 친구들, 가족들 7명이 있었는데 그 7명을 계시록에 나오는 7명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계시록의 사건이 요한계시록의 사건이 바로 과천 유재열 장막성전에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만희 씨는 요한계시록 진상, 요한계시록 실상, 요한계시록 완전 해석 그래 하면서 자기가 쓴 이 책에 보면 그때 일어난 사건들을 요한계시록 사건과 맞춰서 해석을 해놓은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다음에 시간이 나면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2장 9절에 보면 이만희 씨는 요한계시록 실상이라는 책을 쓰면서 신천지 자신들이 요한계시록 사건의 실상이라고 과천 유재열 장막 성전 사건과 그걸 보고 나온 걸 자기가 증거하는 걸 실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한계시록 실상 이렇게 책을 쓰고 있는데, 이만희 씨가 요한계시록 실상이라는 이 책을 써놓았는데 요한계시록 2장 9절에 보니까 분명히 성경은 실상은 사탄의 회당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한계시록 2장 한번 찾아보셔서 실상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자기들은 요한계시록의 실상이 과천 장막성전에서 일어난 이만희 씨가 보고 듣고 증거하는 그게 실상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성경은 요한계시록 2장 9절에서 그 실상이 사단의 회당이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사건이 동방의 과천 유재열 장막성전에서 일어난 사건이라고 하는 건 역시 아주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로 그들의 실상교리를 말하고 있는데 이건 역시 잘못된 교리라는 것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로 교주들의 이 교주 명칭 부분입니다.